성찬식을 하면은 누가 누구의 피가 흘러야 됩니까? 예수님의 피가 흘러야 되잖아요. 그 그런 마음이 드는 거예요. 아니, 예수님의 피가 흐르면은 예수님의 디엔에이가 내가 내게 나타나야 되는데, 주님, 오늘 성찬식을 통해서 우리가 예수님의 디엔에이가 나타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디엔에이가 뭘까요? 예수님 디엔에이는 사랑이거든요. 예수님의 디엔에이는 순종입니다. 예수님의 디엔에이는 부활이고 능력의 디엔에이예요. 그런데 그 예수님의 능력이 오늘 목사님께서 하는 그 성찬식을 통해서 예수님, 예수님의 디엔에이가 내게 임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보혈의 그 능력, 그 디엔에이가 우리 교회 오늘 성찬식을 통해서 나타나서 왕 같은 피가 흐르게 하시고, 우리가 기도할 때마다 주의 능력이 바로 디엔에이가 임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주옵소서. 오늘 그런 은혜가 이 성찬식을 통해서 임할 줄 믿습니다.